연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격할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연사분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싸우는 민초정당, 정의의 정당, 우리 공화당의 공동대표이시자 외유 내강의 리더, 자유민주주의 투사 홍문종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뒤에 들리세요? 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난 3년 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 부나 여러분들이 고생하셨던 여러분의 고생이 드디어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위대한 역사의 한 장면으로 여러분 앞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느끼세요? 저는 느낍니다. 오늘 광화문 광장에서 문재인 정권은 완전히 끌어내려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다 여러분들이 지난 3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박근혜 대통령을 여러분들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알으셨습니까? 제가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분은 정예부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태극기를 흔드는 많은 동생들, 아우들 여러분들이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때문에 감사해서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3년 동안 외쳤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로잡겠다고 나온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그분들을 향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힘을 합칩시다. 하나가 됩시다. 그래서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 세계를 주하는 대한민국 역사라고 하던 대한민국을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고 애국 국민들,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이름으로 만들어 갑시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바로 다 왔어요. 바로 다 왔어요. 오늘 드디어 우리가 청와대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청와대로 진군합니다. 아마 오늘은 예행 연습하는 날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가 만세삼창을 부르고 애국가를 부르고 당가를 부르고 애당가를 부르면서 청와대로 입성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연습 한번 해보시자고요. 오늘 연습 한번 해보시자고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지막 9부 능선에 와 있다는 건 잊지 마시길 바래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젖먹던 힘까지 다 합해서 문재인 정권을 진짜로 끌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지막까지 젖먹던 힘을 다해서 우리의 동생들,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 여러분, 위대한 대한민국의 혁명군 여러분, 우리는 위대한 과업을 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겠습니다. 자, 청와대로 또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조원진 대표님 일로 오세요. 조원진 대표 모시고 가야지.
애국 국민 여러분.